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쌤이에요. 오늘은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영어 삼십이 번 문항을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빈칸 유형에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셔야 하는 것은 글의 주제 혹은 중심 내용이 머릿속으로 요약이 되신 상태에서 보기와 빈칸을 읽어 주셔야 해요. 글의 주제 혹은 중심 내용이 머릿속으로 요약이 되신 상태에서 보기 일 번부터 오 번을 읽으시면서요. 답이 될 수 없는 부분에 오답 소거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기에 비유적인 표현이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정리한 글의 주제와 이 비유적 표현의 보기가 같은 맥락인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빈칸 문장에 부정어구가 있는 경우를 여러분이 조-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부정어구라고 하면 not, never, no, hardly, scarcely, rarely 와 같은 것들을 부정어구라고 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독해 수업 때 항상 강조하는 수능 영어 글 읽기 방법이 있는데요. 앞에 두세 문장을 읽고 잠시 멈추어서 앞에 서두 부분의 내용을 요약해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습 시간입니다. 예습 시작! 여러분, 예습 어떠셨나요? 첫 번째 문장부터 살펴볼게요. The basic guidelines for good styles. Good style이라고 하면 좋은 문체라는 뜻이에요. 좋은 문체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지침은 are not mysterious. 신비로운 것이 아닙니다. In fact, 사실은요. We use them. 우리는 그것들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그것들이라고 하면 the basic guidelines for good styles. 좋은 문체에 대한 기본적인 지침을 당신은 사용하고 있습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in conversation, 대화 속에서. 그러면 좋은 문체의 기본적인 지침이 그렇게 신비롭고 숨겨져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대화 속에서 매일매일 그것들을 쓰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In conversation and in writing. 대화 속에서 그리고 글쓰기 속에서. We all, 우리 모두는요, rely heavily on. 우리는 심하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Cooperation, 협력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To make sense of, 이해하기 위해서요. Exchanges, exchange라고 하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명사일 때는 교환, 주고받음 이런 뜻이 있고 동사일 때는 교환하다, 맞바꾸다라는 뜻이 있지만 이 맥락에서는 주고받음, 그것이 확장되어서 대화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대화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굉장히 심하게 협력에 의존을 하고 있대요. And 그리고 a polished, 세련되고 Practical style, 세련되고 실용적인 문체는 makes, 만듭니다. Make가 오형식 동사일 때 목적어, 목적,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올 수 있잖아요. 이때 해석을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만든다 라고 해석을 하시고요. Cooperation, 협력을 더 쉽게 만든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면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문체는 협력을 더 쉽게 만듭니다. 그러면 여러분, 글의 서두를 여러분이 아까 예습으로 읽어 오셨으니까 앞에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내용의 핵심을 잠시 멈추어서 여러분이 항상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함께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에서는 여러분, 좋은 문체를 쓰기 위한 기본적인 지침은 그렇게 신비로운 게 아니고 좋은 문체를 위한 기본적인 지침들을 우리가 매일 대화에서 사용한다고 첫 번째 문장에서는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문장에서 대화에서나 글쓰기에서나 우리는 협력에 의존을 한다고 합니다. 이 협력을 위해서는 세련되고 실용적인 문체가 이 협력을 더 잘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라는 거예요. 뒤에 이어질 내용은 대화나 글쓰기에서 우리가 서로 협력 관계를 이루고 있다. 이 부분을 조금 부각해서 얘기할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신 상태에서 다음 문장을 읽으시는 거예요. Writers, 글쓴이들은 develop, 발전시킨대요. Such a style, 그러한 문체를 발전시킨다. 여기서 그러한 문체라는 것은 앞문장에서 언급한 a, a polished, practical style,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문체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글쓴이들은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문체를 발전시킵니다. By ing 함으로써요. Acknowledge, 인정하다라는 뜻이고요. 인정하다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명사절 that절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실을 인정하냐면요. Readers, 독자들은요. Expect the same things, 똑같은 것을 기대한대요. 어떤 것들이냐면요. That listeners expect in conversation. 청자들이 대화에서 기대하는 것과 똑같은 것들을 독자들이 기대한대요. 어떤 것들을 기대하냐면요. Clarity, 명료성, relevance, 적절성, proportion, 균형. 여기서 균형이라고 하면 글쓰기 같은 경우에는 그 주제를 적절한 양으로 분량으로 다루고 있는지, 대화라고 하면 대화의 주제에 대해서 균형을 이루면서 대화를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을 propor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삼 번 문장을 정리를 하면 글쓴이들은 그러한 문체를 발전시킨대요. 여기서 그러한 문체는 앞문장에 언급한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문체를 얘기를 하죠. 글쓴이들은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인 문체를 발전을 시키는데 어떤 사실은 인정을 한대요. 독자들이 청자들과 똑같은 것들을 기대를 한대요. 명료성, 적절성, 균형 이런 것과 같은 것들을 기대한다라는 거예요. 삼 번 문장에서 여러분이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것은 아하, 대화에서나 아니면 글쓰기에서나 청자와 독자들이 기대하는 게 똑같다라는 거예요. 다음 문장에서 if you listen to someone, if로 시작을 했잖아요, 여러분. If로 시작을 하면 예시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앞에 문장을 좀 더 쉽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If you listen to someone, 만약에 당신이 누군가의 말을 듣게 된다면 어떤 사람이냐면요. Who is not clear, 분명하지 않고, 분명하지 않다라는 것은 여러분 명료성이 떨어진다는 거겠죠. 그리고 who cannot stay on the topic, 주제에 머무르지 못하는 사람이나 주제에 머무르지 못한다는 것은 여러분 relevance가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or 어떤 사람이냐면요. Who offers too much or too little information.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하거나 아니면 너무 적은 정보를 제공하는 누군가의 말을 듣게 되면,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too much information 혹은 too little information, 너무 많거나 적은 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이면 앞에 문장에서 언급한 proportion, 균형이 떨어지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clarity, 명료성도 떨어지고 그리고 relevance, 적절성, 즉 주제를 제대로 다루지도 못하고 or 너무나도 많은 정보나 너무 적은 정보를 주는 그런 사람의 얘기를 만약에 당신이 듣게 된다면요. You will quickly, 당신은 빠르게 lose interest, 흥미를 잃게 될 겁니다. 여러분, interest in은 어디 어디에 대한 관심이에요. 그러면 어디에 대한 관심을 잃게 되냐면요. In the conversation, 대화에 있어서 당신은 빠르게 관심을 잃게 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사 번 문장에서는 대화에서 명료성과 적절성과 균형, 이러한 것들이 부족하게 되면 흥미를 빨리 잃어버리게 된다 라는 예시를 해주었고요. 그러면 여러분, 앞문장과 연결시켜서 읽어보면 아, 글쓰기에서도 이런 clarity, 명료성과 적절성과 균형감을 항상 잘 지켜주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지금 오 번 문장에서 뭐라고 하냐면요. Writers too. 글쓴이들도 역시 need to. Need to 부정사는 to 부정사 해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이 문장에서 and를 기준으로 to be, to stay, to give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to부정사가 여러 개가 이렇게 병렬, 나열되는 경우에는 앞에만 to를 쓰고 뒤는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to stay, to give 이렇게 쓰지 않고 그냥 stay, give라고 쓴 거예요. 그러면 글쓴이들도 역시 need to be clear.
분명해야 하며, 분명하다는 게 clarity, 명료성을 지켜야 하며, stay on the topic, 주제에 머물러야 하며, 적절성을 지켜야 하며, and 그리고 give information appropriately, 적절하게 정보를 주어야 한대요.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 글쓰기나 대화에서 clarity, 명료성, relevance, 적절성, proportion, 균형, 이러한 세 가지 균형, 이러한 세 가지 요소를 글쓰기에서나 대화에서 똑같이 기대를 한다라는 맥락을 쭉 오 번 문장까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In fact, 사실은 this attention, this attention to audience, 청중에 대한 이러한 주의와 and appropriateness, 적절성은 may be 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독자에 대한 주의 집중이라고 하는 것은요, 독자들이 관심을 이끌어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적절성, 그 글의 주제에 대한 적절성은 may be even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하대요. In writing, 글쓰기에서 훨씬 중요하대요. Than in conversation, 대화 속에서보다요. 이 부분을 읽으셨을 때 여러분께서 아, 필자는 글쓰기의 특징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싶어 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하고요. 그러면 대화 속에서보다 글쓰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attention to audience, 독자들의 주의 집중을 이끌어내는 것과 그리고 그 글쓰기의 주제에 대한 적절성이 대화 속에서보다 글쓰기에서 훨씬 더 중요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Because, 왜냐하면요. Writing, 글쓰기는요. does not permit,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허용하지 않냐면요. The non-verbal communication, 비언어적인 소통과 and immediate feedback, 즉각적인 피드백을 글쓰기는 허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비언어적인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하지 않고 눈빛이나 뭔가 손짓이나 몸짓 같은 걸로 자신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드러내는 걸 비언어적인 소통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어, 이해했어? 라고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네 라고 대답하는 것 대신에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것이 비언어적 소통의 예시가 되겠죠. 그러면 글쓰기는요, 비언어적인 소통과 즉각적인 피드백을 허용하지 않는데요. 그런데 그것들은요, that are part of conversation, 그 비언어적인 소통과 즉각적 피드백은 모두 다 대화의 일부에 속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대화와 글쓰기의 차이점이 드러나죠.
대화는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고개를 끄덕끄덕 하거나 손, 손짓을 한다거나 몸짓을 한다거나 하면은 상대의 어떤 의도를 알아차릴 수 있고, 만약에 대화를 하다가 상대방이 나와 반대되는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것에 대해서 반박을 한다던가 대답을 즉각적으로 상대방의 어떤 진술에 대해서 내가 즉각적으로 의견 제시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대화 속에서는. 하지만 writing, 글쓰기는 글로 독자와 소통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독자들의 눈빛, 손짓, 몸짓 이런 거 볼 수 없죠, 여러분. 그리고 글쓰기이기 때문에 그 독자들의 즉각적인 반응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비언어적인 소통과 즉각적인 피드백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글을 쓸 때는 그 글의 주제의 적절성과 그 글을 읽는 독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는 게 대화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빈칸 문장이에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빈칸, 우리는 빈칸해야 한대요. 그리고 여러분, 세미콜론이 나왔는데요. 이 세미콜론은 앞문장과 뒷문장이 굉장히 긴밀한 관계를 이루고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뒷문장을 볼게요. In effect, 사실상 we have to imagine, 우리는 상상해야 합니다. Both halves, 양쪽 절반을 상상해야 한대요. Of a virtual conversation, 가상의 대화에 있어서 양쪽 절반 모두를 우리가 상상해야 한대요. 글쓴이로서 우리는 빈칸을 해야 하고 in effect, 사실상, 사실상 이 말은 여러분 다시 말해서랑 비슷한 의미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요. 우리는요. 이때 우리는 누구예요, 여러분? As writers, 글쓴이로서의 우리는요. 상상을 해야 한대요. 가상의 대화의 양쪽 절반을 상상해야 한대요. 그러면 글쓴이로서 가상의 대화라고 하면 writers, 글쓴이와 그 글을 읽는 readers, 독자들이 있겠죠. 그러면 글쓴이와 독자들 사이에 가상 대화를 상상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글의 핵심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이 빈칸의 보기를 보기 전에 이 글의 핵심 내용을 여러분이 머릿속으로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 글의 초반부에서는 글쓰기에서나 대화에서나 기대하는 게 똑같다라고 했어요. 명료성이라던가 아니면 적절성이라던가 균형이라고 하던가 이런 부분을 똑같이 요구한다라고 했지만 육 번 문장에서는 필자가 writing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글쓰기에서는 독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는 것과 주제의 적절성이 대화 속에서보다는 훨씬 중요하대요. 그 이유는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글쓰기가 뭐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입니까? 비언어적인 소통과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글을 통해서 독자들의 attention, 관심을 이끌어내고 내용의 적절성에 훨씬 더 중점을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빈칸 내용은 여러분, 글쓴이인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writing, 글쓰기는요, 비언어적 제공하지 않고요. 그리고 즉각적인 피드백, 의견 제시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글쓴이로서, 작가로서의 우리는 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독자와의 가상 대화에서 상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독자들과의 가상의 대화에서 양쪽을 상상해야 한다라는 것은 독자들의 피드백, 반응이 어떨까라는 거를 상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빈칸 내용에는 writing, 글쓰기는 눈짓, 몸짓과 같은 비언어적인 소통도 제공하지 못하고 그리고 상대방의 반응, 즉각적인 반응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글쓴이인 우리는 가상의 대화에서 그 독자들의 반응을 상상해야 된다. 이 부분을 가장 잘 요약한 보기가 정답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볼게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recognize, 인, 인정해야 합니다. The limitations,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Of writings and conversation, 글쓰기와 대화의 한계를 인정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글은 글쓰기와 대화의 한계점들에 대해서 얘기한 게 아니에요. Limitations에서 오답 소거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 볼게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envision, 우리는 상상해야 됩니다. The reader's preference, 독자들의 선호도를 상상해야 합니다. For stylistic writings, 문체적 글쓰기에 대한 독자들의 선호도를 글쓴이인 우리가 상상해야 합니다. Stylistic writing, 문체적 글쓰기라고 하는 것은요, 정보 전달 중심의 어떤 글쓰기와 다르게 글쓴이의 감정이나 태도나 어떤 개성이 드러나는 글쓰기를 문체적 글쓰기라고 합니다. 적절한 예시는 소설이 있겠고요. 그래서 다시 보기로 돌아와 보면 그런 소설과 같은 문체적 글쓰기에 대한 독자의 선호도를 글쓴이인 작가인 우리가 상상해야 된다. 지금 상상을 해야 한다는 게 readers, 독자들의 feedback, 반응을 상상하는 거예요. 그런데 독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preferences, 선호도를 상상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 stylistic writings, 소설과 같은 글쓰기의 어떤 내용을 상상해 보세요 라고 지문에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stylistic writings 이것도 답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삼 번 볼게요. picture이 머릿속으로 장면을 그리다, 상상하다 이런 뜻이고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picture, 우리는 머릿속에 장면을 그려봐야 합니다. 상상해봐야 합니다. The reader's desire for more knowledge, 더 많은 지식에 대한 독자들의 욕구를 상상해야 합니다. 삼 번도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어디서 오답 소거를 하셔야 되냐면요. 이 글은 여러분, 독자들이 지식에 대한 어떤 탐구와 열망을 다룬 글이 아니죠. 그래서 desires 오답 소거 해주시고요. Knowledge 이 부분도 답이 될 수 없습니다. 사 번 보기 갈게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develop, 우리는 develop, 발전시켜야 합니다. Collaborative writings with readers, 독자들과의 협력적인 글쓰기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이 글에서 writer, 글을 쓰는 사람이랑 독자들이랑 협력적인 글쓰기를 하세요 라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Collaborative writings 오답 소거 해주세요. 그리고 오 번을 볼게요. As writers, 글쓴이로서 we have to anticipate.
우리는 예상해야만 합니다.
The absent reader's response. Absent가 결석한, 없는, 부재한 이런 뜻이죠. 그러면 부재한 독자들의 반응, 부재한 독자의 반응을 예상해야 한다. 이 지문에서 여러분, 글쓰기가 비언어적인 소통, 그리고 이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하지 못한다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in fact, 사실상, 다시 말해서 사실상 writers, 글쓴이로서의 우리는 뭐 해야 하는 거예요? 독자들의 반응을 imagine, 상상을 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거예요. 글쓴이로서의 우리는 부재한 독자의 반응을 예상해야 한다. Absent response라고 쓴 것은 writing, 글쓰기라고 하는 게 즉각적인 피드백이 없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렇게 absent response라고 표현을 해낸 겁니다. 삼십이 번의 영어 주제는 the importance, 중요성이에요. Of conversational principles in effective writing. 효과적인 글쓰기에 있어서 대화의 원리의 중요성. 이 글에서는 이 글에서는 여러분, the basic guidelines for good styles, 좋은 문체에 대한 기본적인 지침은 신비로운 것이 아니고 대화 속에서 좋은 문체에 대한 지침을 매일매일 사용을 하고 있대요. 실제 대화에서 원활하게 대화가 잘 되기 위해서는 clarity, 명료성, relevance, 적절성, and proportion, 그 대화의 균형, 이러한 것들을 잘 갖춘 대화가 좋은 대화라고 하고요. 글쓰기 또한 명료성, 적절성, 균형을 갖춘 글이 좋은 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에 있어서 clarity, relevance, proportion 이러한 것들을 갖춘 게 좋은 대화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conversational principles라고 표현을 한 거고요. 다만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 writing, 글쓰기에서는 비언어적인 소통이나 immediate feedback, 즉각적인 피드백이 없기 때문에 피드백이 없는 상황 속에서도 그 글을 읽는 독자들의 반응을 예상하면서 명확성과 관련성과 적절성을 갖출 것을 이 글쓰기에서 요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효과적인 글쓰기에 있어서 대화의 원칙들의 중요성이라고 주제를 표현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는 applying, apply 같은 경우에는 apply A to B, A를 B에 적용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pplying conversational principles, 대화의 원리들을 to good writing, 좋은 글쓰기에 적용해보기, 이렇게도 주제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글쓰기라고 하면 대화에서 지키는 명확성, 관련성, proportion, 적절한 비율, 이러한 것들이 피드백이 없는 상황에서도 이러한 것들을 잘 적용시킬 수 있어야지 효과적인 글쓰기다 라는 것을 필자가 전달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어법 어휘 포인트 정리해 볼게요. by ing가 ing 함으로써, 이때 by가 전치사고요. 뒤에 동명사 ing를 꼭 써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acknowledge that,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 that입니다. 명사절 접속사 that 뒤의 구조는 완전 구조이잖아요. 그래서 이 that 뒤에 주어가 readers, 동사가 expect, 그리고 목적어가 the same thing, 이렇게 완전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at 자리에 what을 쓰시면 안 돼요. What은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고요. What절 자체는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에 나올 순 있으나 이 뒤에 구조가 what은 불완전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문장은 that 뒤가 readers 주어, expect 동사, the same things 목적어 완전 구조이기 때문에 what을 쓸 수가 없는 겁니다. 사 번 문장에서는 or를 기준으로 관계사절 세 개가 who is not clear 첫 번째 관계사절, 두 번째 who cannot stay on the topic 두 번째 관계사절, 세 번째 who offers too much or too little information, 이 세 개의 관계사절이 someone이라는 앞에 명사, 선행사를 꾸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is 자리에 are 쓰시면 안 되고요. 앞에 선행사가 someone 단수니까 are를 쓰면 안 되고 is를 써야 되지요. 그리고 offers 이 자리에 offer도 쓰면 안 돼요. 그리고 이 too much가 수식하는 게 information이에요. 우리가 much가 많은 이라고 해석하면서 뒤에 셀 수 없는 명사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셀 수 없는 명사 information 이렇게 나왔고요. Too little도 뒤에 셀 수 없는 명사인 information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Much 자리에 many, 쓰시면 안 되고요. Little 자리에 few 쓰시면 안 됩니다. 오 번 문장에서는 and를 기준으로 to부정사 세 개가 병렬을 이루고 있고요. to부정사가 이렇게 병렬을 이룰 때는 앞에 첫 번째 to부정사에만 to를 표기를 합니다. 육 번 문장에서는 more than 비교급이 쓰였어요. More than 이렇게 짝을 꼭 맞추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than 자리에 as 원급 as 쓰시면 안 되고요. Even 같은 경우에는 뒤에 나오는 비교급을 수식하는 비교급 강조 부사입니다. 훨씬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비교급 강조 부사에는 much, even, still, far, by far, a lot 이러한 것들이 있고요. Very는 비교급을 수식할 수 없어요. 그래서 even 자리에 very는 문법적으로 쓸 수 없습니다. 그리고 because는 접속사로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고요. 이 because 자리에 전치사 because of, due to, owing to 이런 건 쓸 수 없습니다. 이 that 관계대명사가 되려고 하면 여러분, 앞에 꾸밈받는 명사, 선행사가 있어야 되고요. 뒤가 불완전해야 해요. 그래서 이 that의 선행사는 the nonverbal communication and immediate feedback 이고요. 그리고 뒤가 주어가 없는 불완전 구조이지요. 이때 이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이 that 자리에 문법적으로 what이 들어갈 수 없어요. What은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것처럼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 대명사이잖아요. 그래서 앞에 선행사가 나오면 안 돼요. 이 that 자리에는 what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 are 자리에 is를 쓰시면 안 되겠죠. 선행사가 지금 비언어적인 소통 그리고 즉각적인 피드백 복수이기 때문에 is를 쓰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되었어요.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와 꿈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영상에 좋아요 꾹 눌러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칠 수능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 공부를 하다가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는 선생님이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수업 끝까지 듣느라 수고하셨어요. 안녕.